네, 안녕하십니까. 정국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은 한반도 정세, 특히 대한민국이 처음 만들어질 때를 생각해보면 참 우리나라의 생성은 강대국들의 논리였구나라는 생각을 다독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참 제가 요 며칠 그 기업 환경 입장에서 한반도 문제, 특히 이제 미국, 일본, 중국과의 관계를 설명을 드렸잖아요. 예. 그게 참 어떻게 보면 왜 저도 이제 이 나이쯤 돼서야 그 생각을 <laughs> 하게 되는지, 할 수 있게 됐는지가 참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옛날 20대 때는 왜 그게 눈에 안 들어오는 거죠. 그냥 일본, 한국, 일본 나쁜 놈들, 소위 얘기해서 성변태자들, 이런 생각만 들고, 중국은 오랑캐, 이런 거, 미국은 되게 넘사벽, 그리고 이제 독일, 영국 이런 나라들은 엄청난 우리하고 비교할 수도 없는 나라들이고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생각하면은 미국 그리고 이제 공산주의 국가들이 서로 도전과 응전을 했던 시기가 바로 대한민국이 만들어졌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개별 국가들의 이미지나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었다는 거지. 예, 개별 국가들, 특히 어떻게 보면 일본도 그 큰 그림에서는 작은 부속물일 뿐이고, 예. 그리고 당시에는 중국도 그렇게 큰 변수는 아니었다. 근데 이제 중국이란 나라가 한반도에 그렇게 참전을 해가지고 거의 100만에 가까운 군사를 보낼 거라고 이제 상상을 못한 거죠, 미국이. 예. 그러니까 누구도 그런 상상을 못하죠. 자기 나라 국민을 그렇게 죽여가면서 어느 나라가 그렇겠습니까? 그러니까 모택동이든 스탈린이든 이런 사람들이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laughs> 예. 모택동도 결국은 남들 다 반대하는데 그 결정을 해가지고 우리를 힘들게 한 거고, 스탈린도 어쨌든 히틀러라는 그 엄청난 괴물, 가 싸워서 그를 굴복시킨 거니까, 그 사람들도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그 사이에서 저는 그러니까 이 뭐 일본이네 뭐 대만이네 이런 변수들은 상당히 로컬적인 변수들이다. 그러니까 미국이 보기에는 뭐 그런 얘기들이 자잘구레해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에 뭐 북핵 문제라든지 뭐 남북이 서로 이렇게 뭐 도발하고 뭐 서해 해전 뭐 그런 것들을 미국이 별로 이렇게 크게 생각 안 했던 건 뭐냐면, 북핵은 크게 생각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북핵도 뭐 이렇게 북폭 같은 거 안 하고 지금 이란처럼 뭐 이렇게 안 했던 이유도, 엄밀히 보면은 남한하고 북한 너희들은 그냥 뭐 큰 변수 아니야. 결국은 북한 뒤에 중국이라 소련, 그리고 너 뒤에 미국, 이게 있을 때 너희들이 뭐 의미가 있는 거지. 그게 없을 때 너희들은 뭐 니들끼리 싸워서 뭐 서울 한번 왔다 갔다 하고 폭탄 한번 왔다 갔다 하는 거 별로 뭐 그런 거 많이 봤는데 우리 뭐 이런 느낌인 거야. 그러니까 우리끼리만 그걸 엄청나게 대단하게 생각한 거예요. 예, 우리끼리만. 그러니까 미국이 우리랑 그런 것들을 같이 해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건 아니라는 거지. 마치 지금 미국이 일본 대만 문제를 일본과 같이 완전히 보조를 맞추지 않는 거랑 똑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거는 보조를 안 맞췄다기보다는 그들의 중요성, 이 사안의 중요성이 그들한테 그렇게 크게 다가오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입장 항상 바꿔놓고 생각해 보면은 내 입장과 내 친구의 입장이 다르고, 또 내 입장과 심지어 내 자식, 또 내 배우자, 이 사람들의 입장이 다른 거야. 부모하고도 다르고 그런 상황인 거야. 그러니까 이게 엄청나게 우리는 어떻게 보면 자기 중심적인 사고를 하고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저는 헨리 키신저라는 사람이 왜 이게 출중한 국정치학자였나라는 생각이 들면은, 자기 입장에서 생각하지 않고 언제나 냉정하게 남의 입장에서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평생 또 90년, 거의 100살까지 살았거든요. 100살까지 살면서도 어떻게 보면 남한테 그렇게 큰 민폐 안 끼치고 본인 하고 싶은 거 다 해가면서 뭐 연예인하고 뭐 데이트 다 하고 막 그랬대요. 그러니까 그런 거 하면서도 자기 이미지 크게 안 구기고 그렇게 살아왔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청년의 영상이 단순히 뭔 어떤 지식이라든지 인사이트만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 살아가는 어떤 그 진리, 뭐 삶의 어떤 지혜도 말씀하는 거죠. 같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인생이 짧아요. 저도 뭐 지금 53인데 여기서 막 한 20년도 안 되지 뭐. 좀 지나면 뭐 65세 정도 지나면 뭐 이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한 10년, 한 10년 정도 그냥, 뭐 느낌적으로 그냥 살다가 이제 좀 뭐 한 70쯤 되면은 이제 서서히 좀 마무리하는 어떤 느낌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인생이 참 짧지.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짧은 인생을 너무 복잡하게 <laughs> 생각하면 하지 말자. 그리고 가급적이면 이론적인 생각보다는 현장적인 생각. 그러니까 우리가 뭐 실제 밥 먹고 사는 어떤 이렇게 뭐 내가 통닭 튀기는데, 동네에서 내가 장사하는 마인드, 그리고 회사에서 자리 싸움하는 마인드로 국제정치 생각하면 딱 맞는 거예요. 예, 그게 딱 맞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이 지금까지는 별 볼일 없는 나라였던 거야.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우선순위도 아니고, 회사로 따지면은 그냥 크게 도드라지지 않고, 뭐 좋은 학교도 안 나오고, 그냥 뭐 그저 그런, 그냥 뭐 큰 기대 없는 그런 직원이었던 거야. <laughs> 이제 이해되시죠? 일본은 아우 뭐 명문학교 나오고 뭐 집안 좋고 뭐 어디 뭐 사장 부사장 라인 뭐 이런 느낌으로 이제 어디 먼 그런 사람이었던. 그러니까 한국은 옆에서 계속 이제 같은 동기인데도 뭐 왜 나는 안 이뻐해 주냐, 나는 왜 뭐 안 보냐, 뭐 이런 식으로 생각했는데, 실제로 지금 나이 들어서 생각해 보니까 우리는 그냥 듣보잡이었던 거야. 한국은 원래는 그러니까 뭐 아주 뭐 거의 뭐 대졸도 아니고 막 그 뭐 공고 같은 데 나와서 지금 삼성전자 들어온 거야. 말하자면 공고 같은 데 나 삼성전자 들어와가지고 뭐 취직된 거 자체만으로도 지금 너무 막 감사해야 되는 막 그런 상황인데, 우리는 막 이제 그 옆에 막 명문대 나온 막 일본 명문대 나와서 막 지금 막 강남 살다가 들어오는 막 그런 애인데, 걔하고 왜 나하고 동기인데 똑같은 비교 안 해주냐 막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솔직히 얘기하면. 그러니까 우리 그 60대, 70대, 80대 이런 분들이 일본을 보면 야, 넘보지를 말아라, 뭐 저기를 쟤하고 우리하고 비교를 하냐, 쟤네 집은 반포 어디고 우리는 지금 뭐 가리봉동 쌍문동에 사는데 네가 지금 걔를 바라보냐, 이런 이야기가 똑같은 거야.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 얘기. 이제 이해가 되시죠? 한국하고 일본을 왜 그렇게 우리 할아버지들이나 이런 분들이 왜 그렇게 비교를 해? 왜 그때는 그게 너무나 자명했으니까. 우리는 방 한 칸짜리 살고 있는데 걔네들 가보니까 방 네 칸짜리 화장실 두 개 있는데 살고 있는데, 우리는 막 그 단칸방에 살고 있는데 그게 뭐 비교가 어떻게 안 되겠어요. 뭐 그렇게 돼 있는 거지.
근데 그러다가 이 입장이 우리가 열심히 살아서 어쨌든 뭐 엄마가 맨날 뭐 부동산만 들락거리고 아버지가 계속 뭐 어떻게 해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여기까지 온 거야 그냥. 얼추. 그리고 저 일본 제도 뭐 그 사이에 뭐 방탕하게 생활하고 어디 뭐 사내 연애나 하면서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laughs> 응? 저기 뭐야 그냥 대충 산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막 열심히 살아서 막 진짜 뭐 과장 부장 시키는 거 열심히 해가지고 비록 공고 나왔지만 공고 출신이지만 고졸사원이지만 대졸 못지않게 열심히 해가지고 정말 여기까지 온 거고. 그래서 막 그 도부장, 진짜 도부장 그 서울 자가 거기 난 도부장이 전문대 출신이라고 김낙수가 막 무시하잖아요. 지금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우리가 도부장 같은 상황이 된 거야. 그러니까 막 그리고 일본은 그런 우리를 웃기게 보는 거죠. 야, 어떻게 같이 겸상을, 야, 네가 나랑 겸상을 어떻게 해? 야, 내가 지금 명색이 연대 경영학과 나왔는데 너 지금 뭐 어디 저기 뭐야, 어디 공고 나왔다면서 뭐 이런 느낌으로 지금 한국과 일본을 보고 있는 거야. 일본이 한국을. 이제 딱 명확해지죠. 클리어해지지 않아? 되게 막 한국이 우리를 어떻게 볼지를. 응? 딱 그 현실 기업 사회에서 딱 나오는 모든 천태만상이야 이게. 예. 한국이 우리를 어떻게 볼지가 딱 보이는 거죠. 예, 완전히. 아니, 한국인데 일본이 한국을 어떻게 볼지가 딱 보이는 거죠. 그렇게 돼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한번 보십시오. 이런 상황에서 이제 대표이사가 딱 봤을 때 거기 나오잖아, 김낙수에서. 김낙수가 이제 그 김 부장이 아, 도부장하고 다하고 어떻게 비교하냐 딱 그러니까 옆에 친구가 그러잖아요. 야, 걔가 처음 들어왔을 때는 병신이지만 지금 이제 부장된 마당에는 너보다 걔가 더 성품력 있지. 왜? 야, 걔는 전문대라는 것을 뚫고 지금 대기업 부장까지 데리고 너는 그냥 거기서 뭐 성균관대 출신으로 나오더라고요. 아무튼 뭐 그런 걸로 된 거니까 너보다 걔가 더 저기가 경쟁력 있지, 이렇게 다 설명해 주는데 무릎이 탁 쳐지는 거야. 그게 한국 상황이야 지금. 한국 상황. 예, 한국 상황이야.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 봤을 때, 그 대표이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우리 나 같은 우리 한국 같이 이렇게 뭐 공고 나와서 지금까지 부장까지 올라온 애가 저렇게 뭐가 있나, 영특하나 보네. 저기 보니까 파이팅 있네 저거. 응? 그래 지금 이런 경제 상황에서는 이렇게 파이팅 있는 애들이 필요하지, 말만 필요하고 뭐 명문이나 어쩌네, 아, 필요 없어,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게 미국인 거예요. 아, 진짜 몇 번을 얘기하고 몇 번을. 아직도 댓글에다가 일본 뭐 아직도 추앙하고 앉았어. 도대체 언제까지 그 명문병에 걸려가지고 그러고 앉았을 거야. 명문대학이고 뭐고 간에 대표이사 입장에서 응? 파이팅 있고, 어? 생활력 강하고 생존력 강하고 이런 애들이 지금 필요한 거야. 그때 이제는 왜 처음에 뽑을 때야 당연히 뭐 저기 서울대 연고대 뭐 경영학과 나온 애들이 좋지. 근데 지금 이제 와서 부장대 가수 딱 봤을 때, 서울 기계공고 나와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올라온 쟤가 더 대단한 거지. 걔가 뭐가 대단하겠어요. 그러니까 한국은 정말 surprising 한 거야, surprising. 세상에 이런 일이야, 세상에 이런 일이. 그게 지금 우리가 근데 그거를 만약에 우리끼리만 그러고 있다가 미국이 그냥 우리를 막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걸로 생각하고 뭐 이랬으면 그냥 뭐 어른들 말 맞다나 한국은 그냥 계속 병신이고 뭐 출신이 그러니까, 어? 출신이 공고 출신이고 하니까 그냥 뭐 어디 감히, 어? 연대 경영학과 뭐 이런데 나온 애하고 서울대 경영학과 나온 애들하고 비교를 해. 우리는 그냥 에이, 비교할 수가 없지. 걔네들은 뭐 훌륭한 애들 이렇게 생각을 했을 테지만 미국이 자기들도 이제 죽게 생겼어. 한마디로 대표이사가 이제 잘리게 생겼다고. 회장님이 눈밖에 난 거야. 너 늙었고 해가지고 내보내려고 하는 거야. 근데 자기가 여기서 뭔가 좀 새로운 카드를 하나 내밀어야 될 거 아니야. 다들 보면 거기서 대부분 다 서울대 나오고 이런 애들인데 거기서 또 뭐 얘 얘기해봐야 뻔하는 거 아니야. 다 일본 정도 돼. 그러니까 한마디로 <laughs> 이젠 다 일본 정도 되는 거야. 뭐 프랑스고 독일이고 어느 나라고 간에. 어? 미한국도 비슷하고 뭐 거진 비슷해. 이러니까 대표이사 입장에서는 뭔가 좀 오너한테 화끈하게 자리매김 될 수 있는 그런 뭔가 내가 좀 그런 사람들 좀 발탁했다. 응. 내가 좀 그런 거 좀 발탁해가지고 뭔가 이거 했다라는 그런 얘기를 좀 들어야 될 거 아닌가. 그러니까 한국이 눈에 들어오는 거라고 몇 번을 얘기해요. 몇 번을 도대체. 응? 내가 미국이라도 그러겠다. 내가 미국이라도, 내가 대표이사라도. 아유 답답해 진짜. 그 백상무가 한 얘기 있잖아. 김낙수 보고 아유 답답해. 천불이 난다 천불이. 아직도 무슨 얘기인지 못 알아듣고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 똑같은 거야. 예. 아니 그러니까 트럼프가 미국이란 나라가 일본이 30년 동안 헛발질하는 거 봤잖아요. 자기 뭐 서울대 나오고 뭐 귀족의 부모님 다 뭐 어디 뭐 대기업, 옛날 대기업 있잖아. 옛날 대기업 뭐 신진그룹 뭐 이런데 뭐 부사장 해갖고 뭐 아버지가 뭐 거기 뭐 이서진이 뭐 아버지 할아버지처럼 뭐 와세다 대학 나온 이런 집안에 있는 애가 한마디로 일본인 거야. 근데 처음 들어올 때는 막 금이야 오기야, 아, 우리 회사를 막 어디 가서 얘 데리고 다니고 막 이랬단 말이야. 근데 얘가 한 30년, 잃어버린 30년 하는 동안 어떻게 됐어요? 그냥 똑같은 놈 된 거야. One of them 된 거야, one of them. 응? 이 one of them이 딱 되고 나니까 좀 승리가 떨어진 거지. 뭐 그냥 뭐 다, 뭐 그런 거야, 그냥. 뭐 크게 뭐 이렇게 없는 거야. 응?
너무 또 얘가 너무 또 아날로그적이고 뭐 옛날 얘기만 맨날 하고 무슨 좀 그런 거죠. 너무 보수적인 느낌 있잖아. 그냥 옛날 할아버지 얘기만 계속 하고 아버지 누구시노 뭐 이런 얘기만 계속 하고 있는데, 한국은 완전히 그냥 아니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진짜 막 고졸에다가 들어왔는데도 막 아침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계속 막 뭐 대표이사 막 수발 들고 골프장 같은데 막 새벽 5시까지 나가가지고 막 공 줍고 다니고, 응? 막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게 처음에는 막 일본하고 한국하고 비교도 안 되는 거지. 그냥 막 완전히 병신하고 그냥 진짜 어디 뭐 귀족하고 다 그 차이야. 왕자와 거지지 뭐. 그러니까 우리가 맨날 뭐 위안부 얘기하고 한마디로 아유 저기 뭐 제가 뭐 룸사롱에서 술 마시는데 뭐 내 허벅지 만졌네 이런 얘기 100번 해봐야 듣지도 않는 거야 그냥. 에, 듣지도 않아. 뭐 아이 뭐 좀 막 술 마시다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뭐 이런 식으로 위안부 문제도 그런 식으로 해결하는 거야. 아 그거 좀 문제 크게 일으키지 말라니까 왜 그래 막 이런 식으로. 응? 그렇게 됐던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와서 이제 애들이 머리가 굵고 부장님 딱 되니까 이제는 그게 다 원죄가 되는 거야. 뭐 아니 제 손버릇 안 좋고 뭐 옛날에 막 맨날 허벅지 만지고 이랬다 뭐 이제 지금 이제 그게 이제 완전히 문제가 되는 거야. 한국이 크니까 이제 그런 문제들이 큰 문제가 되는 거야. 이제 위안부 문제네 뭔 독도 문제 이런 것들도 이제 일본이 옛날에 막 그냥 강짜로 옛날 막 뭐 지 명문대 나왔다고 막 무시하고 뭐 고졸사람 무시했던 것들이 이제는 완전히 그냥 완전히 다 이제 부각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운 거야. 얘를 데리고 다니는 게 부담스러운 거야. 근데 한국은 뭐가 없는 거야. 다 그냥 미담밖에 없어. 아, 막 진짜 고졸사원에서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회사를 위해 가지고 30년 동안 막 지금까지 여기 와가지고 차곡차곡 뭐 야간 대학 다니면서 막 무슨 야간 대학원 같은 거 해가지고 지금까지 막 학위 같은 거 다 따놓고, 응? 막 진짜 뭐 미국 뭐 헬싱키대 있잖아요. 저기 뭐 인터넷으로 가기 수강하는 MBA까지 뭐 헬싱키대 뭐 이걸 헬싱키대 그게 MBA가 인터넷으로 하는 게 제일 저기 공공한 거야 그게. 그러니까 한번 알아보세요. 헬싱키대 MBA. 그것까지 다 따놓고, 그러니까 뭐 없는 살림에 막 진짜 자기 뭐 이렇게 해놓은 거야. 그러니까 이게 한국하고 일본이 비교인 거예요. 응? 이러니까 당연히, 응? 미국 입장에서는 한국이 surprising하고 좋지. 지금 우리 이 회사의 가장 큰 문제가 도전정신 없고 다들 그냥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그냥 자기 명문대 나왔다 뭐 이거 하나 가지고 다 그냥 자리에 앉아가지고 아무 일도 안 하는 새끼들밖에 없는데, 한국 얘는 그냥 눈이 똘망똘망 해가지고 막 이러고 있으니까 좋아 안 좋아 미치는 거지 그냥. 이렇게 비교를 해주니까 이제 머릿속에 들어오죠. 예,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미국이 한국을 가지고 야, 이것 좀 만들어줘라, 저것 좀 만들어줘라, PT 이것 좀 해줘라, 뭐 저거 이게 계속 데리고 다니는 거야. 뭐 골프장도 데리고 다니고 막 왜? 걔가 이제 막 우리 지금 뭐 선박 만들고 뭐 조선 1등 뭐 이러고 있으니까 뭐 믿음직스럽지. 너무 좋지 뭐. 그냥 현무 미사일에 뭐해 진짜. 어? 너무 좋은 거야, 너무. 응? 미치는 거야 지금. 딱 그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한반도 문제나 이런 분들을 솔직히 우리가 왜 지금까지 이렇게 무시당했었냐? 우리는 출신이 험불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는 출신이 험불했고 일본은 훌륭했다. 근데 우리는 정말 어디 거의 전쟁고아 수준으로 어디서 주워 키운 애 정도의 수준으로 취급받고 정말 고졸사원 수준으로 삼성전자 들어갔던 그런 수준이었는데, 이게 정말 우리가 열심히 해가지고 여기까지 올라왔다. 이게 우파적 입장에서 바라보는 한국인 거예요. 예. 미국이 우리를 왜 예뻐하느냐를 딱 설명해 주는 거예요, 제가. 왜 요즘에 미국이 한국에 눈이 멀었을까? 이걸 설명해 주는 겁니다. 이거를 이렇게 설명을 해야지 이게 눈에 귀에 빡 들어가지. 뭔 현무가 어쩌고 뭔 조선이 그런 얘기들은 그냥 그 자체의 팩트일 뿐이야. 결국 나라도 인간이 움직이는 거예요. 이 기업도 다 인간이 움직이는 거예요. 여기 지금 테헤란로인데 여기 다 이거 다 뭐 DB네 뭐 저기 뭐야 신한증권 뭐 뭐 다 동원, 이거 다 사람이 움직이는 거예요. 어? 저거 다 뭐 기계가 AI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고. 다 오너 사장들이 움직이고 그 사람들이 다 그 마음이 똑같아. 어? 열심히 하는 애들 좋아하고, 어? 그런 거야. 다 똑같은 거라고요. 이게 그러니까 청년의 힘 방송은 국제정치도 국제정치지만 기업 어떻게 성공하나, 처세술, 이걸 다 가르치는 거 아니야 지금. 원래 그런 멘토하는 저기 책도 그거잖아요. 본부장이 말한다, 시대를 말한다, 금융을 말한다도 그렇게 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청년들도 다 이게 들어야 돼. 또 이렇게 들으신 것도 더 뭐 손준이 뭐 아들들한테 얘기해 주시고, 어? 그 맨날 뻔한 얘기만 할 필요 없어. 어? 중국 나쁜 거 다 아니까 그만 얘기도 돼. 뭐 반중 이것도 그만 해도 돼. 어차피 중국은 우리랑 같은 하나를 살 수가 없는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는 뭐 기본이고 기본인 거지, 기본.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포인트를 잡아야 될 것은 뭐냐면, 왜 미국이 한국을 지금 포인트로 잡고 있느냐, 왜 미국이 한국을 가지고 뭘 하려고 하느냐, 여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가지고 가야 되고, 그게 자꾸 뭐 우리가 미국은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자꾸 우리가 무슨 우리 스스로를 병신 생각하고, 우리는 고졸인데, 아 우리는 고졸사원, 뭐 서울 기계공고 출신인데 뭐 저 서울대 연대고대 나온 애들하고 비교가 돼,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계속 그런, 왜냐 대표이사도요, 얘를 쓰고 싶은데 얘가 스스로가 아 사장님 제가 사실 뭐 고졸인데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럼 속으로 무슨 생각하는지 알아? 그치? 고졸이지. 아 내가 좀 생각 잘못했네, 이렇게 생각해. 지가 고졸인데도 눈 똑바로 뜨고 그냥 막 이렇게 당당한 것처럼 가야지 대표이사도 내가 솔직히 속으로 좀 찔리거든. 아이 뭐 사실 서울대 공고대 나온 애들이 좋지 뭐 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얘가 그렇게 딱 해버리면 그냥 바로 이렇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지? 그러니까 우리 우파도 생각 잘해야 된다고. 우리 스스로를 너무 비하해버리면 나를 쓰는 대표이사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아이 그래 맞아. 아이, 일본이었어. 아이 맞아. 내가 참 큰일 날 뻔했네. 연대경영학과 나온 애를 내가 지금 미쳤다고 저 안 되지. 이렇게 생각해버려요. 큰일 나. 응. 아유 요즘 회사를 다녀본 생각을 리마인드를 해보세요. 자꾸 그렇게 집에 은퇴하셨다고 자꾸 그러지 마시고 생각해봐. 나오잖아 답이. 그러니까 제가 드린 말씀은 한국도 지금 절대 스스로를 비하하면 안 된다. 당연히 응당 받아야 될 것처럼 해서 다 받아야 되고, 이게 패권, 아시아 패권도 이거 괜찮아요. 이거 일본이 그거 안 놓치려고 저러는 거야 지금. 응? 아시아 패권 가지고 있잖아 일본이. 어? 중국은 패권이라기보다는 어차피 안티 국가잖아. 우리가 처단해야 될 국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걔네들은 패권이 될 수가 없지. 응. 역사는 미국 중심으로 돌아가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중심으로 돌아가는 이 지금 세계 질서에서 동북아시아 패권은 미국, 일본이라고. 근데 지금 미국이 일본이 싫은 거야. 그게 핵심인 거예요. 지금 마케팅 팀장을 일본이었는데 지금 마케팅 팀 밑에 있는 부팀장이 한국인데 얘가 팀장 되고 얘를 팀장 시켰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지금 너무 노골적으로 들고 있는 거야. 노골적으로. 노골적으로. 그게 지금 일본이 지금 서운한 부분인 거야. 근데 얘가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고 막 AI 같은 것도 잘하고 뭐 SNS 뭐 이런 것도 하는 것도 그렇고 뭐 컴퓨터 디바이스 이런 거 너무 잘하니까 일본 애들이 그냥 뭐 옛날처럼 막 보고서 막 글로 쓰고 막 연필을 써가지고 보고서 하고 뭐 이지랄하고 있으니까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한국이 이쁜 거지. AI로 막 해주니까 챗GPT한테 물어봐주고 막, 막 사주 봐주고. 일본에 저희 가서 어디 무당한테 사주 봐주는데 한국 애들은 어디 AI 챗GPT한테 물어봐가지고 쫙 보고서 쫙 깔끔하게 올려가지고 사주 봐주고 오늘은 여기 가시지 마십시오. 길이 아닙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뭐 좋아 안 좋아 미치는 거야. 그냥 눈에 꿀물 뚝뚝 떨어지는 거지 뭘. 그런 개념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왜 한국이 미국에 내 낙장을 받게 됐느냐, 결국은 그런 이유 때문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영상 올렸고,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본부장이 말한다, 시대를 말한다, 금융을 말한다. 이제 하루밖에 안 남았습니다. 하루밖에. 그래서 프로모션 중이니까 책 빨리 사가지고 정말 많은 인사이트, 최고의 인사이트를 가지길 바라고, 또 자식들도 그런 걸 읽어봐야 돼요. 꼭 읽어봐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청년의 유료 구독 6,000원짜리 좀 가입을 하셔가지고 정 본부장이 청년들에게 좋은 멘토 할 수 있도록 도움 주십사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